여호수아 13장 1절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아멘. 여호수아서는요 12장을 기점으로 해서 13장부터 마지막 24장까지 결말을 향해서 이제 내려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장부터 11장까지는 가나안 정복의 역사를 위해서 올라가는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반부는 화려하고 엄청난 전쟁과 승리의 역사가 쭉 올라간다면 12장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13장부터는 땅을 제비 뽑고 분배하는 아주 지루한 과정이 계속 진행됩니다. 어쩌면 레위기만큼이나 아주 지루한 땅 이야기가 나오고 어느 지파에는 어느 땅, 어느 지파에는 어느 땅 이렇게 분배하는 과정이 조금 지루해 보입니다. 이 전환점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고 얻을 땅은 매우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좀 절망적으로 보이죠? 여호수아는 나이 많아 늙고 아직 얻을 땅은 많이 남아있고, 이제 이게 이제 오늘 13장의 포인트예요. 모세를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모세를 통해서 정복한 가나안 동쪽 땅의 분배 과정을 이제 설명을 합니다. 8절에 보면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라고 해서 동쪽 땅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32절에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은 이러하여도라고 해서 이제 결론으로 이런 땅을 분배받았다라는 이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 땅 분배의 과정을 시작하면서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고 늙었다는 사실을 1절에 강조하고 출발을 하는 거예요. 얻을 땅이 아직 많이 남아 있는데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모세의 이야기를 가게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고 얻을 땅은 많고 그렇게 얘기한 다음에 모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이야기를 하느냐면 이 성경의 숨은 의도를 봐야 돼요. 이 성경은 고대 언어들이기 때문에 이 고대 언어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직설적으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이제 감추었다기보다는 간접적으로 이야기하는 내용들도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밝히 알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구조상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은 뭐냐면, 그러니까 1절의 뉘앙스가 뭐냐면, 얻을 땅은 많이 남아있는데 지도자는 늙었다. 아이고 이제 큰일 났다. 이게 아니에요. 미래를 걱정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이야기 해놓고 모세 이야기를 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여호수아 1장을 처음 시작하면서 모세가 죽고 이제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의 사역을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 뭐 모세 죽었네. 그 다음에 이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정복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광야 생활을 해왔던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모세가 죽었다는 것은 엄청난 일이에요. 홍해를 가르고 10가지 재앙을 일으키고 40년 동안 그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 가나안 동쪽 모압 평지까지 왔던 그 모세가 죽는다? 그럼 우리는 누가 끌고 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모세와 하나님은 거의 동격 수준이었단 말이에요. 정말 그렇게 동격을 봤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모세 입을 통해서 전달받았기 때문에, 모세 하면 곧 이꼬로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들려졌기 때문에, 아니 그 모세가 죽으면 우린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정복해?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호수아 12장까지 봐서 알겠지만 모세가 죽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모세가 죽었다고 두려워하지 마. 모세가 죽었다고 염려하지 마. 모세가 죽었다고 해서 무슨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 아니야? 상관없어, 괜찮아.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떨지 말고 나 하나님을 의지해. 너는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가운데 살아. 그러면 내가 모든 일을 다 해줄 거야 라고 1장에서 이야기하고 출발했잖아요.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모세보다 더 엄청난 일들을 경험하면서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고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져서 그 많은 군대들이 무참히 무너지고 이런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는 결과들을 보면서 가나안 정복의 큰 역사를 이루어낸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죽어도 괜찮아. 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시작할 거야 라고 여호수아 1장에 얘기했던 대로 오늘 이 13장이 그 기점이에요. 13장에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고 근데 얻을 땅은 매우 많이 남아있고, 이거는 비통한 일, 슬픈 일, 안타까운 일, 두려운 일이 아니라 여호수아가 죽으면 큰일 날 것처럼 보이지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성경이 약속하는 이야기는 이 모든 일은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400년 전, 500년 전부터 아브라함이 믿음의 밑자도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을 몇백 년 동안 그 약속을 이루어내는 과정을 거쳐서 결국 이루어내지 않았느냐. 이걸 보면서 아, 결국 모든 일은 하나님이 이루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읽지는 않지만 내일 읽겠지만 6절 7절을 봅시다. 6절 7절 말씀. 13장 6절 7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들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6절 후반절에 보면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하나님이 쫓아내신다는 거예요. 아낙 자손들을, 그 거인 족속들, 3m가 넘는 거인 족속들, 요단 동쪽에 있는 그 왕들은요, 침대가 4m 되는 데서 자던 그 엄청난 거인들 다 물리쳤잖아요. 이 누가 하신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요. 그래서 거듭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하는 이야기는 성경의 연출, 감독, 각본, 주연 하나님이셔요. 우리는 조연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건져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영화, 연출, 감독, 각본, 주연을 다 맡은 그 하나님의 영화에 우리를 등장인물 1, 등장인물 2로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 등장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 모세였고 그 등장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 여호수아였을 뿐이에요. 아, 여호수아가 갈 때가 다 됐는데 아직 얻어야 될 땅은 많다. 큰일이다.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은 모든 땅의 분배 과정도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죠. 가나안 정복 전쟁의 주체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건너게 하신 것처럼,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신 것처럼 또 다른 지도자를 세우고 또 다른 사사들을 세워서 하나님이 그때그때 필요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이제 나중에 할 말씀이지만요, 사사기에서 왜 400년 동안 사사기에서 실패했죠? 출애굽에서 모세가 큰 성공을 이루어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에 큰 정복을 이루어요. 근데 왜 사사기에서 400년 동안 그들이 다시 소위 시쳇말로 찌그러지냐고요. 사사기에 처음 시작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하면 철병거가 있어서 못 무너뜨리겠어요.
그들은 산지에 숨어 있어서 못 무너뜨리겠어요. 뭐 해서 못하겠어요? 라고 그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멸하라. 가서 치면 내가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해서 아예 가려고 안 한 거예요. 아예 철병거가 있어서 못 무너뜨리겠다고 아예 움직이려 들지를 않았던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해 보지를 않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사사기의 마지막 삼손 시대에 보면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블레셋 사람들의 노예처럼 살아가잖아요. 하나님은요, 모세를 보내셔도 괜찮아요. 여호수아를 보내셔도 괜찮아요. 왜? 이 정복의 역사는 하나님이 계속 이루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특별하게 일 잘하고 순종 잘했던 위대한 한두 사람의 인물 때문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다윗, 솔로몬, 다니엘, 이 모든 사람들이요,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특출나고 뛰어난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랑 똑같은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을 사용해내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요 하나님의 열정과 열심으로 완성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도 갔고 여호수아도 갈 거예요. 신앙의 선진들도 다 갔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때가 되면 갈 겁니다. 우리는 항상 종말의 때를 준비하고 살아야 됩니다. 교회나 가정이나 신앙 공동체는 어떤 사람이 있고 없음에 따라 좌지우지 되는 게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깨닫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 겸손한 거예요. 우리 빨리 가자 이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늘 겸손하게 살아야 되는 거죠. 모세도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일에 적극적으로 쓰임받은 위대한 인물 맞아요. 그렇지만 그들이 스타이거나 그들이 영광받을 자들이 아닌 거죠. 하나님이 이 일을 늘 이루고 계신다는 사실을 늘 깨닫는 거예요. 교회도요, 목사나 성도 한 사람의 쏟아지는 스타성을 늘 조심해야 돼요. 한국교회가 1세대 목회자들의 독특한 카리스마, 그 한국인들의 가부장적인 사고방식에 맞아서 딱 떨어져서 한국교회 위대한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냈습니다. 근데 지난 20년간 그 1세대들이 은퇴하면서 리더십이 바뀌면서 한국의 대표적인 교회들이 많이 무너지고 흔들렸어요. 세상이 욕을 먹게 돼요. 건강하지 못한 교회들이 되고 말아요. 1세대, 우리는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1세대 카리스마를 가졌던 그 목사님들이 없어져서 그렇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늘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아직 차지해야 될 땅은 많은데 리더는 늙었다. 이게 13장의 비전의 시작인 거예요. 이게 왜 비전의 시작인가? 염려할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는 신자예요. 신자. 믿을 신자를 썼잖아요. 신뢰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우리는 든든히 믿고 있는 사람이에요. 누구를 사용하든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깊이 집중하고 하나님 가까이 하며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살리시며 인도하시며 이끄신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루를 걸어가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